국민연금 수급자를 위한 실버론은 노후생활 안정을 위해 긴급자금을 저금리로 지원하는 제도입니다. 대상은 국내 거주 만 육십 세 이상 국민연금 수급자로 용도는 전월세 보증금, 의료비, 배우자 장제비, 재해복구비에 한해 이용 가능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연간 연금 수령액의 이 배 이내로 최대 천만 원까지 대출 가능하며 대출금리는 이 퍼센트대로 시중은행 대출금리의 절반 수준이고 최대 칠 년에 걸쳐 분할 상환 가능합니다. 신청 방법은 국민연금공단 지사나 상담센터 방문 신청할 수 있고 필요한 서류는 공통대출 신청서, 본인 신분증, 대출 용도 증빙서류 등이 있습니다. 주의사항으로는 대출 용도에 따라 신청 기간이 다른데 예를 들어 전월세 보증금은 계약일 전후 삼 개월 이내 신청이 가능합니다. 연금 지급이 중지된 경우 등 대상에서 일부 제외됩니다. 실버론은 이천십이 년 오월부터 시행되어 왔으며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서 칠월 기준 삼백사십억 육천팔백만 원의 대출이 실행되었습니다. 용도별로는 전월세 보증금 오십오 점 일 퍼센트와 의료비 사십삼 점 오 퍼센트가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.